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우두머리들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남자가 나 주에게 서원하였거나 맹세하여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하였으면 그는 자기가 한 말을 어겨서는 안 된다. 그는 입으로 한 말을 다 지켜야 한다. 여자가 아직 어린 나이에 아버지의 집에 있으면서 나 주에게 서원하였거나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하였을 경우에는 그의 아버지가 자기 딸의 서원이나 딸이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한 것을 듣고도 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면 그 모든 서원은 그대로 살아있다. 그가 한 서원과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한 서약은 모두 그대로 성립된다. 그러나 딸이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과 서원을 아버지가 듣고서 그날로 말렸으면 그것은 성립되지 않는다. 아버지가 딸의 서원을 말렸기 때문에 나 주는 그 딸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그러나 여자가 결혼한 다음에 서원하였거나 급하게 입술을 놀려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경솔하게 선언하였을 때에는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서 들은 그날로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면 그 서원은 그대로 살아있다. 그가 한 서원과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한 그 서약이 그대로 성립된다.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들은 그날로 아내를 말렸으면 그의 아내가 스스로 한 서원과 자신을 자제하기로 입술로 경솔하게 선언한 것은 무효가 된다. 나 주는 그 여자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가 서원한 것, 곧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대로 그 여자에게 적용된다. 남편의 집에서 같이 살면서 서원하거나 자신을 자제하기로 맹세하고 서약하였을 때에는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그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아내를 말리지 않았으면 그 모든 서원은 그대로 살아있다. 그가 한 서원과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서약은 모두 그대로 성립된다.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듣는 그날로 그것들을 파기하면 그 아내의 입술에서 나온 서원과 서약은 아무것도 성립되지 않는다. 그의 남편이 이렇게 파기하면 나 주는 그 여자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그의 남편은 그의 아내가 한 어떤 서원이나 자신을 부인하고 자제하기로 한 어떤 서약의 맹세라도 성립시키거나 파기할 수 있다. 그러나 만일 그의 남편이 아내의 서원에 대하여 하루가 지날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남편은 아내의 서원과 아내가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서약을 확인하는 것이 된다. 그것들은 그대로 효력을 지니게 된다. 들은 바로 그날에 남편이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일 남편이 그가 들은 날로부터 얼마 지나서 그것들을 파기한다면 아내의 죄는 남편이 떠맡게 된다. 이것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으로서 남편과 아내 사이에, 아버지와 아버지 집에 살고 있는 어린 딸 사이에 지켜야 할 율례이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남자가 나 주에게 서원하였거나 맹세하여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하였으면 그는 자기가 한 말을 어겨서는 안 된다. 그는 입으로 한 말을 다 지켜야 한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민수기는 앞선 두 장에 걸쳐 정한 절기에 따라 드리는 예배 규례를 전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번제에서부터 연중 지속되는 여러 절기들을 따라 예배드리는 가운데 출애굽 다음 세대는 일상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삶을 익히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민수기는 말에 관한 규례를 전합니다. 주님께 서원하거나 맹세한 것이 있으면 그는 자기가 한 말을 어겨서는 안 되며 입으로 한 말을 다 지켜야 합니다. 서원을 뜻하는 히브리어 네데르는 하나님께 바치는 자발적 봉헌, 즉 무엇인가를 기꺼이 바치고자 하는 적극적인 약속을 뜻하는 말입니다. 한편 서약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이사르는 금식을 하는 것처럼 무엇인가를 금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서원과 서약, 네데르와 이사르는 이처럼 미묘한 차이를 지닌 낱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한 약속에 자신을 묶는 구속력을 지닌 말이라는 공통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민수기 30장은 고대 이스라엘의 문화적 관습 아래에서 남편과 아내 사이에 그리고 아버지와 딸 사이에 지켜져야 할 약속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규례들을 관통하는 낱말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마도 말과 책임일 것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그는 주님 앞에서 자신이 한 말에 대해 스스로 책임져야 합니다. 그 자신이 한 말을 어겨서는 안 되며 입으로 한 말을 다 지켜야 합니다. 말에 부여되는 이러한 무거운 책임으로 인해 신 앞에서 한 맹세는 적대적인 사람들 사이에서도 신뢰의 토대가 되어 왔습니다. 나의 말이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인 것처럼 그의 말 또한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이기에 지켜져야만 하는 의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느 철학자는 우리 시대를 일컬어 맹세가 사라진 시대라고 말합니다. 말을 신뢰할 수 없는 시대에 신의 뜻을 행하던 성사로서의 언어는 빛을 잃어버렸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시대에 서원의 의미를 되새겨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으로 소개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 말씀과 온전히 하나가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신 분의 영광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 영광은 말씀과 육신이 온전히 하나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이었습니다. 맹세가 사라진 시대, 말과 책임이 분리된 불신의 시대에 주님은 말과 삶이 하나이신 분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주님처럼 말의 주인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신 예수님, 말씀과 하나이신 주님 안에서 저희의 말과 삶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